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구독자 사연인데요. 자식이 딸인데 지금 삼수째 하고 있는데 잘 안 된다 지금.
음, 걱정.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야, 그럼 또 삼수를 했으니 사수 가지 말라고 또 명확한 답을 드려야겠지요.
네, 생년월일 말씀드릴게요.
낭낭이가. 그렇지요. 자, 오늘은 적지 않고 바로 듣고 공주님을 실어보겠습니다. 들어주세요.
네.
자, 낭낭이 눈에 보이는 거는 정확하게 보이는 거는 키가 굉장히 큰 걸로 보인다. 그리고 또 등치가 좀 어느 정도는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아이는, 이 구독자분은 쉽게 말하자면은 학업으로는 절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학업으로, 왜? 학교는 거의 고등학교로 거의 끝나. 나중에 공부, 훗날 공부는 할 수가 있지만 지금으로는 학업보다는 실질적으로 이 아이의 사주에 맞춰서 태어난 달과 생일 날짜를 딱 궁합을 맞춰보면은 운동선수가 더 맞아요. 예술가 뭐 어떤 다른 분야보다는 명예가 많은 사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린 나이인데도 운동선수를 시켜서 대신에 생일 날짜에 몸에 좀 장애를 입어야지 돼. 장애라는 건 뭐냐면 부상, 다치고 사고나고 깨지고 부러지고, 그래서 계속 치료를 하면서 어떤 자기의 명예를 자기의 육체와 함께 바꿔야지 되는 운명을 갖고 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운이 달려, 운이 있기 때문에 팔월 달에 이 사람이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아,
이거는 시험이 아니고 쉽게 말하자면은 어떤, 지금이죠.
팔월달 지금인데?
지금 요 며칠 이, 삼 일 상간에 삼, 사, 팔월 삼, 사, 오 그 정도에는 무슨 경사가 생긴다. 경사가 생긴다는 건 뭐냐면 이름을 날린다. 이름을 날리는 쪽으로 간다는 거는 뭐냐면 공부는 아니 X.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의 소통을 하고 싶고 쉽게 말하자면 알바를 지금 뛰고 있다 하면은 지금 소, 그, 거기에 담아져 있는, 직장에 담아져 있는 그 회사의 사장님 또는 대표님과 지금 충돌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근데 이 아이가 약자이다 보니까 계속 참고 참고, 근데 이제 그만둘 변동수가 벌어지는 거야. 그만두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다시 육 개월을 연장을 하고 뭐 일 년을 연장을 하고, 오, 뭐 삼수 사수 절대 안 돼요. 공부는 안 된다고 꼭 말씀하십시오. 명예가 더 많고 금전 재물이 더 많은 사주는 자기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운동선수가 맞아.
내가 볼 적에는 운동선수라도 몸을 사용하는데 몸 전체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팔을 사용해서 쓰는 것들이 더 많아. 그렇기 때문에 이쪽 길을 걸어가야지만이 자기 운명대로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근데 세상과의 소통을 해야 되고 성격은 참을 만큼 참다가 되게 활동적이기는 하고 웃음도 잘 지우는데 어느 순간부터 모든 웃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없어졌어. 그게 왜 없어졌다고 생각하냐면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몸이 지금 상당히 아파. 발목도 막 지금 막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가 제일 필요한 건 뭐냐면 안정을 취하고 학업을 가든지 운동선수를 시키든지 하는데, 어머니한테 진짜 권유하고 싶은 거는요, 뭐 명예가 따르는 거니까 운동선수 쪽으로 추천하고 싶고, 또 이 아이가 지금은 변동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까지만 자기의 지금 있는 데에서 멈춰 있는 거고, 이 며칠 동안에 그 좋은 소식이 있었던 것들로 인해서 어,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는 어, 굉장히 좋은 쪽으로 쉽게 말하자 그러면 직장이든지 아니면 운동선수를 시켰어. 그러면 조금 좋은 쪽으로 좋은 선생을 만난다든가 좋은 코치를 만난다든가 아니면 누가 나한테 스폰서가 된다든가 이런 길이 조금 확실하게 올 하반기부터 열리기 시작을 해. 근데 올해 하반기는 아직 움직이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잘못하면 이거 관재라든가 소송 같은 게 걸릴 수가 있으니까 이십오 년도에 움직이는 게 우리 이 어린 딸이 사수하는 것보다는 삼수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겠어요?
그쵸.
음, 그렇게 꼭 전달을 해주세요. 그래서 할 수 있다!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